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200 볼게요. 좋아, 방업 좀 쌓아볼까 우리? 방업이 생각난 김에 이번에는 방업으로 밀고 나갑시다. 좋아. 자, 여기 2만 킬이랑 만 킬이랑 방업이 조금 다른데, 제가 2만 킬은 자주 안 하다 보니까 수치가 기억이 안 나요. 수치가 만 킬이랑 2만 킬이랑 다른 게 꽤 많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과열 발동량, 뭐 수집의 특성 발동량 등등 다르게 많습니다. 자, 저렇게 나오신다. 좋아, 바로 나가고. 아, 저다가 달려들 것 같은 느낌이 아주 스물스물 들거든요, 제 생각엔.
Insufficient Vespene gas.
어씨, 아, 잠깐 손에 만져봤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자, 이분은 저를 좀 의식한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아, 이러면은 근데 이게 알게 모르게 작별 하나가 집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 번 싸워봤는데 그래요. 과연 이번에도 잠깐만, 이기는데 실화?
Not enough minerals.
좋아요. 구도 너무 좋고.
Not enough minerals.
전 진다 생각했는데 이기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잠깐, 아직 몰라. 근데 빨리 포기하세요. 좋았어요.
Upgrade
자, 어제 방업 특집입니다.
Not enough minerals.
특집까지는 아니고 방업을 한번 풀업까지 찍어보고 싶긴 하거든요, 저도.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더 모아야 돼요.
Not enough minerals.
어차피 방업은 채워지긴 하는데 조금 더 빨리 채우면 좋잖아요, 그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게 좀 봐야 됩니다. 어제 캐논 3개라 여기가 좀 좋긴 한데 일단은 붙기만 하면은 공격력이 자비가 없어가지고 좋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이 풀업 가능할 수도 있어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어제 이런 식이면 모릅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이, 선 넘으시는데요, 지금 이거. 굉장히 선 넘는 거예요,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았어.
Insufficient Vespene gas.
어째 가져갈 거면 제가 가져갑니다.
Not enough minerals.
상대는 주면 안 되지. 아, 잠깐만. 나 일부러 건 건 아니고. 아, 나이스. 좋아요.
방업을 꽤 많이 쌓았고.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아우, 좋아요. 어휴, 계속 와주셔. 너무 고맙잖아.
Insufficient Vespene gas.
어우, 야, 잠깐, 도망가. 도망가!
Base is under attack.
다행히 업이 좀 약하긴 하거든요, 상대가. 아, 굉장히 좀 아픈데, 이거. <laughs> 빨리 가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톰 더 맞고 싶지 않으시면 안 가요? <laughs> 바로 도망가죠. 아, 덕분에 방업 아주 많이 쌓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간식에는 뭐가 있나, 음식이?
Insufficient Vespene gas.
약간 이거 장보고 온 느낌이거든요, 지금. 아마 이것저것 많이 쌓여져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봐야 돼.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상대 집을 비웠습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집을 비웠어, 집을. 늦었어요, 늦었어, 늦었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통조림까지. 뭐야, 하나야? 아, 이거 실화인가? 이건 얻을 수 있겠다. 야, 영웅 많이 얻었고 수채화까지 아주 아주 좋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사실 생각해보니까 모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아까의 그 악몽을 잊으셨나? 바꿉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상대 러블리즈 다이어리니까 좀 바꿔줄 필요가 있고, 방업이 근데 좀 세긴 하거든요, 지금. 잠깐 유지해볼까?
Insufficient Vespene ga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요. 방업이 세다 보니까. 자, 저분은 뮤탈이시고 이러면은 바꾸는 게 낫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방업이 지금 너무 빨리 올라가가지고, 아, 이것저것 찍기가 너무 힘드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insufficient Vespene gas.
일단 여길 먼저 잡아야 될 것 같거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뮤탈이 갑자기 일로 날라오면은 맞아요, 이거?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직 안되겠다, 이분이랑 싸우면.
하나는 좀 놔둡시다. 왜냐면 속도 아직 제가 다 만땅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서 풀로 좀 남겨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 잠깐만, 이거 주황님이 뭐죠? 과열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잡을 필요는 있겠어요. 밀어버리자고요. 자, 상대는 락다운이 안 되는 고스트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차피 이분도 뮤탈이라 사실 오기가 쉽지 않고 가도 되지 않을까. 와, <laughs> 난 너무 안 뜬다. 자, 여러분 본진까지 쑥 밀릴 수도 있고 상대. 비스킷 좋아요.
Under attack.
비스킷은 이제 다 채우면 방어력을 이제 나머지는 이제 간식으로 올려야 되거든요. 인내가 그쵸 올리는 범위가 있으니까 그때 쓰도록 하죠. 못 잡았어? 어차피 상대 와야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진통제. 아, 근데 이거 2라운드 때 벌써 이렇게 채워버리면은 좀 빠르긴 하다, 그죠? 생각보다 많이 빨라요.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상대 입장에서 또 이러면은 또 버겁죠? 상대 바꿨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됐고 잡았고요. 본진으로 빠른 귀환. 고속도로. 아, 지름길이죠, 이 정도면. 잠깐만, 상대가 안 피하고. 아이고. 아, 이렇게 둘러싸이면 이제 답이 없죠, 사실.
Upgrade
아, 이제 방업 찍기가 귀찮아서 한 5에서 10단위로 찍겠습니다.
Minerals.
<laughs> 굉장히 귀찮아요.
Not enough minerals.
자, 오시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바로 방업의 무서움인가? 이게 수치적으로는 그렇게 높지 않은데 보시면 지금 아직 2라운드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면 좀 까다롭긴 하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벌써 왼쪽은 다 정리를 당했습니다. <laughs> 여기랑 벌써 여기를 다 방어력으로 정리를 해버렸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자, 방어력을 찍을 친구들은 많이 모아놨고 진통제까지 좋아요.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일단 공중 뜨신 분은 없고, 그녀는 바람둥이야. 나 보라님이랑 한번 싸워서 제거를 해놔야겠는데? 일단 상대 센터로 나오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분이 보면 공격력이 낮거든요. 그리고 러블리 다이론이 좀 세긴 하다, 데미지가. 그 다음 싸우긴 해야 돼요. 잠깐만, 잠깐, 구도가 너무 안 좋고요. 빠지자 일단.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Upgrade complete. Upgrade. Insufficient Vespene ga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 앞에 거만 부셔놔야겠다. 그죠? 철거 오겠는데? 이 앞에 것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마린 위험한데. 대비해놔야 됩니다. 벌처로 못 이길 것 같아요. 아, 좋았어. 그치, 이거거든요 여러분. 질 수가 없다. 씨. 다 들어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알았어, 안 할게. 미안해. 굉장히 협박에 통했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저는. 일단 제가 굉장히 우호적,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좀 알아둬야 돼. 같은 편이라는 걸 좀 인지시켜줄 필요가 있어 보여요.
Insufficient Vespene gas. Upgrade complete.
자, 이제는 K거든요, 여러분. 과열로 아니시면은, 자, 이제 30억 찍었고, 32억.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이제 풀업 금방 찍어야죠, 이제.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K거든요. K 하니까 갑자기 이케아가 생각나는데 뭐죠? 아, 좀 뿌려줘야겠는데 이거 안되겠다. 좋아. 풀업 찍었고, 여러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그 많던 물량 바로 K로 역전해버렸죠. 저도 좀 소모전. 오, 잠깐만, 두 마리가 동시에 있고 이러면 안돼.
정예인으로 뛸까 그냥? 자, 갑자기 오실 수도 있어요. 잘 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시드라 많아요.
Upgrade.
저도 물량을 좀 줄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원래 찍어야 되거든요, 저도 여러분.
Not enough minerals.
야, 잠깐만, 이거 뭐야, 팀이야? 자, 이제 비스킷을 다 써버립시다. 그러면 2 하니까 6 더하면 38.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너 안되겠다. 먼저 끝내야겠다, 이분. 굉장히 위험한 친구예요, 지금.
Upgrade. Upgrade. Insufficient
아, 일단 터렛까지 무조건 제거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선 넘네. 그러지 마세요. 자, 영웅을 좀, 날 보호할 영웅을 좀 만들어 놔야겠다, 여러분. 끝내야 될 것 같아요.
Not insufficient Vespene gas.
진통제 하나 있긴 한데 일단은 인구수가 확보가 돼야 쓸 수 있는 거라 빨리빨리 싸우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차피 상대 지금 못 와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마린. 자, 유닛이 안 죽어요. 이대로 kill만 쌓아도 전 좋습니다. 상대가 뭐죠? zealot이고 고스트야. 조금 위험한데. 자, 다 잡았고 이 친구가 오기 전에 끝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바로 pylon 점사. 아니, 근데 있긴 한데 나오시질 않네. 안 될 것 같으니까 바로 딴 데다 쓰는 건가요? 자, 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당하지 않거든요. 자, 오기 전에 끝냈고요. cannon은 지키자고요. 자, 상대 다 고스트죠? 금이 또 고스트야, 나도. 자, 상대 스카웃이고 라군이고요. 아니, 근데 방업을 찍으려면은 바꿔야 돼요. 아이고! 작별 하나, 상대는 레이스. 이별 좋구요. 아씨, 이거 테란만 나오네. 저거 안 나와요? 아, 방어 빨리 full up 찍어야 돼요, 여러분.
자, 히드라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칸 좋아요. 일단 들어갔다가, 아, 근데 이분 능력이 없네? 그렇네요. 이러면 제가 너무 좋죠, 여러분. 아, 방어력 풀 up을 찍어야 되는데 이게 극적인 상황에서 찍는 거랑 이렇게 스무스하게 하는 거랑 좀 다르거든요, 맛이. 근데 찍긴 찍어야 돼서. 자, 문라이즈도 안 될 것 같은데. 좋았어. 그래. 그렇지. 허금이랑 아직 데미지가 안 되는구나, 이 친구들이. 아, 이게 되게 하면 안 되는데 조금 찝찝하네. 자, 30원만 찍어줄게요.
Upgrade. Not enough minerals.
아니, <laughs> 간식만 쓰면 충분히 찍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잠깐만! 이렇게 인구가 아직도 안 줄어들었어요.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풀업 찍고 싶단 말이야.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아, 풀업 못 찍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